한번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고 아버지의 눈이 우리를 감찰하시고 아버지의 손이, 아버지의 든든한 팔이 우리를 붙잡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아버지의 은혜 안에 다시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믿음의 확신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살아서 우리의 세상에 묶여있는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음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평강이 임하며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이 주시는 샘을 향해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방해하고 말씀을 방해하는 권세가 사라지게 하시고 전하는 주의 입, 전하는 이의 입술과 마음을 주장하시며 듣는 모든 성도님들의 밭이 옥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옆에 분에게 한 번 더 고백하시죠. 믿음이 이깁니다. 예수의 이름이 이깁니다. 아멘. 이제 명절을 다 지나고 명절을 또 잘 쉬면 출근하기 어려운데 현실로 다시 돌아오시고 또 이제 마지막 금년의 하반기 달려가야 될 그 길을 열심히 걸어가셔서 믿음의 승리와 열매를 어느 해보다 많이 풍성히 이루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갈릴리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그 본문을 지난주에 저희가 봤습니다. 얼마나 고향에 돌아가고 싶고 얼마나 목숨을 부지하고 싶어서 살고 싶었을까. 그럼에도 그들을 고향으로 가지 않게 하고 예루살렘에 머물게 했던 그 하나님의 힘, 예수님의 그 유언, 그 믿음의 능력을 따라 이 제자들이 그 순종했죠. 거기에는 세 가지 어려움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안 계시는, 예수님은 승천하신, 성령님은 아직 오지 않은, 그렇게 믿고 그렇게 따랐고 거칠 것이 없었던 모든 지혜의 근원이고 전능하신 그 예수님의 그 체취가 남아있지만 안 계신, 물어볼 데가 없는, 의지할 데가 없는 그런 큰 위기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죽였던 그 세력들이 살기 등등하게, 기세 등등하게 그 잔당들을 색출, 색출하고 제자들을 찾아서 죽이려고 하고 있었던 그 위협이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그 길로 찾아 들어가야 했던 어려움과, 세 번째는 약속하신 성령님이 어떻게 오시는지, 성령님을 어디서 만나야 되는지, 그분은 어떻게 권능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실지 아무런 플랜이 없고 아무런 계획이 없는, 무작정 기다려야 하는 그 막연한 어려움.
이 세 가지 큰 어려움, 생명을 걸고 주님의 자리를 지켜야 했던 이 제자들의 어려움이 있었다 그랬어요. 그러나 그들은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 자리를 지켰고 마침내 그곳에 성령님이 오게 되시죠. 여러분, 도망가고 싶은 고난의 자리가 있어요. 회피하고 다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은 그런 고난의 현장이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이유는 모르지만 거기 있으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 오늘 제자들처럼 그 고난을 믿음으로 지켜내는 고난의 자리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함께 싸워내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뭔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지키라고 했는데 고난은 세게 올 때, 그때 뭔가 영적인 도약이, 사도행전의 역사가 일어나는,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는 사건과 같은 놀라운 전환적인 획기적인 새로운 영적 성장의 기회가 있는 거예요. 고난이 깊을수록 거기 안에는 여러분들을 바꾸신 하나님의 어떤 은혜와 계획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함께 모였어요. 그리고 이들이 기도만 했어요. 기도밖에 할 게 없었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아주 절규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봤던 그 본문 끝에 이 기도라는 부분에 주목해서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좀 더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볼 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성령님 앞에 오직이 붙었다 그랬어요. 성령님을 향해 집중하는. 그리고 지난주 메시지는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라. 오로지 기도에, 맥이 비슷하죠. 오로지 백 퍼센트 하나님께 백 퍼센트 기도에 전념하는 어떤 기도. 오늘의 주제는 기도, 기도 소리, 기도의 울림, 영적인 소리, 영적인 찬양, 영적인 예배, 기도와 소리에 관한 메시지입니다. 먼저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함께 모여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십삼 절과 십오 절 우리 상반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십오 절 앞, 앞에 상반절입니다. 시작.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자, 이들이 모여서 기도했어요. 기도했는데 기도는 양과 질이 다 중요해요. 기도를 얼만큼 했는가? 여러분 하루에 평균 기도를 얼마나 하세요? 몇 분을 하세요? 기도를 얼마나 오래 했는가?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신앙이 깊은 분들은 기도를 오래 해요. 기도를 오래 할 기도의 힘이 있어요. 기도의 제목이 많고 기도를 하고 싶어요. 저절로 기도를 오래 하게 돼요. 기도를 오래 하려고 한 건 아닌데 기도하다 보면 기도가 길어져요.
기도의 기간이, 기도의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 그게 여러분들의 영성을 측정하는 어떤 하나의 체크 포인트가 됩니다. 우리가 급할 때는 식기도도 생략하고 식기도 뭐 이, 삼 초에 끝내버리고 밥을 허겁지겁 먹기도 하죠. 정규 기도의 시간, 매일 내가 삼십 분 기도한다. 매일 내가 한 시간 기도한다. 매일 내가 두 시간씩 기도한다. 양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가을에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양이 점점 많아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기도를 많이 하게 되세요. 그러나 기도의 양만큼 중요한 것은 기도의 질입니다. 기도의 질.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가? 누구를 위해 기도하는가? 그 기도에 간절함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향한 간절함인가? 네, 무엇을 향한 애타는 절규, 절규하는 기도인가? 이 가을이 되면 우리 엄마들이 수능 기도에 나와요. 수험생 기도에 나오죠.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기도, 수능 당일날 우리 엄마들이 하는 기도. 하루 종일 아이들 수업 시간에 맞춰서 그 엄마들이 모여서 전국에서 기, 어, 교회마다 아주 기도해요. 여러분 오 분 십 분도 통성 기도하면 목이 아픈데 그 기도, 그 시험 시간 내내 거의 일곱 여덟 시간을 어머니들이 계속 부르짖고 통성 기도하는데 너무너무 뜨거워요. 누구를 위한 기도죠? 자기 자녀를 위한 기도예요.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를 하고 뭐 십 일 기도, 사십 일 기도, 일주일 기도 이렇게 작정하는 분들 보면 본인이 아프거나 본인이 불치의 병에 걸렸거나 너무 통증이 심하거나 가정의 문제, 경제의 문제, 어떤 심각한 진로의 문제를 놓고 하나님 답을 주세요. <clears throat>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라고 절규하는 그런 아주 절박한 기도. 누구를 위한 기도죠? 나를 위한 기도예요. 여러분, 나를 위한 기도, 자녀를 위한 기도, 가족을 위한 기, 기도 말고 목숨을 걸고 이렇게 절박하게 오래도록 기도해 본 적이 있는가? 기도의 질. 제자들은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 가족과 자녀와 미래를 놓고 생업의 현장을 놓고 불치의 병을 놓고 이렇게 절박하게 기도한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갈릴리에 가지 말고 예루살렘에 남아서 성령을 기다려라. 예수님의 사명을 위해서 이렇게 온 힘을 다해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기 문제와 자기 가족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 안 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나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의 문제를 넘어서, 자기 가족의 문제를 넘어서, 내 아주 아주 힘든 문제를 넘어서 다른 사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예수님을 위해, 사명을 위해 목숨을 걸고 기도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예배하러 오셨죠. 기도하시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죠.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제자들의 이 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두 번째 본문을 통해 우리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기도의 자리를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한 백이십 명이 모였다고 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은 이미 우리에게 친숙한 자리예요. 마가의 다락방은 이미 예수님이 열두 사도들을 놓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세족식을 하시고 거기서 성찬식을 하셨던 거룩한 장소예요. 여러분, 주님은 아무데나 가셔도 그 자리가 복된 자리죠. 아무데나 가셔도 그 자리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자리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그 마지막 최후의 만찬, 그리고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그 비장함을 가지고 마지막 제자들과 나눈 그 만찬의 자리를 선택하실 때 예수님이 지정하셨어요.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여러분, 그 마가의 다락방은 예수님이 지정하기 전부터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좋은 가족들이 살던 자리였겠죠. 그랬으니까 예수님이 거기를 선택했겠죠. 지저분한, 죄악이 난무하는, 술과 음주와 마약이 난무하는 그런 지저분한 장소를 택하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이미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마가의 가정이라고 하는 가정은 믿음이 신실한 충성된 기도가 쌓여있는 어떤 영적인 공간의 자리였음이 분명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 플러스 세족식을 하시고 성찬식, 첫 성찬식을 집례하시는 거룩한 터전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거기다가 이제 그 마가의 다락방이 어떤 자리로 바뀌죠? 성령님이 오시는 최초의 교회가 시작되는 새로운 역사적 영적 패러다임의 문을 여는 거룩한 장소로 이제 더 변해요. 무슨 메시지일까요? 이미 거룩하고 준비된 믿음의 사람들의 자리는 점점 더 그런 영적 역사가 계속 일어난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가 네 집을 쓰고 싶다. 내가 너의 그 자리를 쓰고 싶다. 내가 거기서 세족식을 하고 싶다. 왜냐? 거기 기도가 쌓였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자리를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가 기도가 눈물이 쌓이고 마음이 쌓여서 하나님이 함께 있고 싶은, 하나님이 복을 주고 싶은, 그리고 앞으로 더 큰 상상도 못할 영적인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장소, 그런 공간, 그런 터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양교회가 그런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때까지 수많은 기적과 눈물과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지만 저는 미래가 더 기대가 돼요. 앞으로 앞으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한 사건처럼 이곳에 영적인 폭발과 부흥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슴뛰게 일어나는 그런 기적과 체험과 권능과 말씀의 현장이 이 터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여서 뭘 했는가? 기도했죠. 우리 십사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한 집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였어요. 여러분 꽉 차지 않았겠습니까? 아무리 집이 넓어도 요새 집이 넓으신 분들 사시는 분들이 계시죠. 오십 평, 육십 평, 팔십 평, 구십 평, 백 평. 여러분 백 평이 백이십 명이 들어가도 꽉 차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집이었겠으나 그 집에 이 사람들이 꽉 찼고 이 사람들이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무슨 느낌이 드세요? 그 공간이 기도로 가득 찼겠죠. 그 기도는 어떤 기도였을까 궁금해요. 그 현장에 제가 없었으니까. 이렇게 와글와글 통성 기도, 이건 Korean prayer, 한국식 스타일 기도예요. 순복음 스타일 기도예요. 전통적으로는 그렇게 기도 안 해요. 보통 조용히 기도했죠. 초대교회 제자들과 백이십 그 성도들은 도대체 어떤 스타일의 기도를 했을까? 그건 궁금해요. 그러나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천주교 미사처럼 침묵으로 하든지 경건한 교회처럼 자근자근 자기만 들리게 자근자근하는 조용한 기도이든지 부르짖고 통성 기도하고 막 크게 하는 그런 시끄러운 기도이든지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속으로 기도해도 기도는 소리가 있는 거예요. 메시지가 있는 거죠. 기도의 내용이 있는 거죠. 속으로 할 뿐이에요. 소리가 안 내지만 소리가 있는 거죠. 그 소리들이 이렇게 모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 보신 분들 알겠지만 기도가 어떤 기도는 내 입술에 그냥 머물라 끝나요. 성의 없는 기도, 그렇게 깊이 없는 기도는 그냥 머리에 끝나요. 이, 입, 이 입술에 끝나요. 근데 어떤 기도는 이 기도하다가 어떤 이 감동이 오고 이 머리가 깨달음이 와요. 그러면 이쪽이 같이 동화되는 기도. 그 기도가 깊어지면서 가슴이 울리고 감동이 오는, 이렇게 기도가 나를 타고 이렇게 몸에 덮이, 덮이죠. 그 기도가 충만하게 되면 충만 흘러넘쳐요. 기도가 나를 넘어서 그 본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도의 영이 덮으면서 이게 흘러가요. 개인의 기도가 그렇게 흘러가면 여기 백이십 명이 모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 기도들이 흐르고 흘러서 이게 울림이 되는 거예요. 울림이.
사람들이 모여 소리를 내면 이게 울리잖아요. 찬양을 해도 울리고 소리를 내도 울리고 떠들어도 이게 울려요. 울리는데 이 울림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영적인 하늘의 울림이 닿으면 이게 영적 울림이 되는 거예요. 이 소리. 소리를 내든 소리를 안 내든 어떤 영적인 울림이 믿음의 사람들이 서로 이 공명을 통해서 그 공간 안에 퍼지는 거예요. 영적인 울림. 그냥 입술로 하는 기도가 아닌, 입술로 하는 찬양이 아닌 어떤 내 마음과 영이 공명되면서 이게 서로서로 교감이 되면서 하늘하고 교감이 되는 어떤 영적인 울림, 그런 기도, 그런 찬양, 그런 예배, 이런 영적인 울림이 있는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볼륨을 일부러 크게 해요. 소리를 크게 내고 악기 소리를 크게 내면 이게 울리는 것처럼 착각해요. 근데 사람의 소리가 아무리 커도 그런 울림은 잠깐 감동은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영적인 영향력은 오래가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영적인 울림, 나도 모르게 깊은 곳이 만져지고 눈물이 나고 마음이 동하고 어떤 영적인 체험이 느껴지는 그런 울림은 내가 알고 이 공동체가 알아요. 찬양을 같이 할 때 어떤 찬양이 같이 울림이 돼서 우리를 전율하는 그런 찬양을 들을 때가 있어요. 그게 영적인 울림이에요. 이 울림의 원리를 잘 알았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다윗. 그래서 우리가 요새 역대상 큐티를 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예배를 잠깐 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본인이 왕이 됐을 때 이 울림, 이 찬양의 소리가 온 나라 안에 기도 소리와 말씀이 온 나라에 퍼지도록 세팅을 했어요. 그게 다윗이 훌륭한 점입니다. 다윗이 세 가지를 했습니다. 이 작업을 해요. 첫 번째는 언약궤를 찾아서 세팅을 해요. 예루살렘 장막에 언약궤를 찾는데 굉장히 많은 피를 흘렸어요. 많은 우여곡절이 있어요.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고 말씀을 정중앙에 하나님의 법궤를 찾아서 정중앙 장막에, 예루살렘 장막에 세팅합니다. 두 번째 다윗이 한 일은 성막 예배를 성전 예배로 바꿀 생각을 한 거예요. 성전을 지을 생각을 한 거예요. 이전에 아무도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성막에서 성전으로 예배를 바꾼 이유는 예배 사이즈를 키운 거예요. 예배 볼륨을 키워서 성막 근처에서만 사람들이 예배하는 게 아니라 온 성도가 매일 매주 온 나라의 찬양이 울려 퍼지고 예배가 울려 퍼질 수 있는 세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그가 가장 신경 쓴 게 찬양대, 찬양대. 찬양대 조직을 굉장히 강화합니다. 제가 역대상 큐티를 보고 있는데 십삼 장에서 십육 장까지가 언약궤를 찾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한 절만 해도 양이 굉장히 깊은 거예요. 한 절만 해도. 한 절에 이름 하나 나와도 그건 대단한 거예요. 근데 십삼 장에서 십육 장, 네 장에 걸쳐서 언약궤 찾는 얘기가 나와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언약궤를 찾자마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는가? 다윗이 승승장구해요. 십팔 장입니다. 역대상 십팔 장, 십팔 장 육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의 말씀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한번 따라하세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나를 넣어서 하겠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옆에 분에게 당신이 어디로 가든지 네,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더라. 아멘. 아멘. 예, 믿으세요? 예. 왜 그랬죠? 언약궤를 세팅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중심에 말씀을 중앙에 뒀어요. 그랬더니 이런 승승장구가 일어나 다윗이 멈췄을까요? 그래서 이제 더 크게 예배를 웅장하게 세팅을 하기 시작해요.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더란 말씀은 한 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계속 나와요. 계속. 계속 이겼어요. 승리의 비결은 뭔가? 말씀을 중심에 두고 계속 이 예배가 온 나라 안에 계속 울려 퍼지는 이 예배 울림의 시스템을 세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꿈꾼 게 성전이에요. 성전. 아무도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왜 성전을 생각했는가? 더 크게 예배하고 싶어서, 더 웅장하게 영적인 소리가 이 나라에 가득 차게 하기 위해서 아예 이 나라 전체를 예배 세팅을 만든 거예요. 표를 한번 보여주세요. 차이가 있어요. 성막은 이동식이에요. 성전은 고정식이에요. 지금은 다 성전이죠. 다윗이 첫 아이디어 발안자예요. 다윗 때문에 다 성전 예배로 바뀐 거예요. 성막은 규모가 작아요. 열두 지파인데 성전은 규모가 이십사 반차로 늘어났고요. 성막의 바닥은 모래입니다. 모래. 이동식이니까 바닥이 없어요. 그러나 성전은 금으로 깔려 있어요. 금으로 된 바닥입니다. 솔로몬 성전. 목재는 조각목, 이건 땔감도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싸구려. 길가에 흔히 버려지는 그런 값싼 재료를 썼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법궤를, 이 성전을 우리같이 쓸모없이 버려진 죄인들을 세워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도, 이렇게 버려질 수밖에 없는 죄인도, 쓸모없는 사람도 하나님이 성전 재료로 쓰신다. 그런 은혜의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의 성전, 솔로몬의 성전은 백향목, 제일도 이, 이 재질도 제일 튼튼하고 향기도 좋아서 최고급 목재입니다. 재료가 다르고요. 예배는 조용한 기도에서 이제 아주 웅장한, 아주 역동적인, 그리고 합주가 있는 오케스트라를 배치해서 굉장히 열정적인 예배가 계속 울려 퍼지도록 했습니다. 예배를 어떻게 조직했는가 잠깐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레위 사람들이 성전 예배 사역자예요. 예배 사역자, 봉사자, 안내, 주차, 봉사, 이런 봉사자가 삼만 팔천 명이라는 거예요. 삼만 팔천 명이면요, 지금 한국의 초대형 교회 성도 수가 삼만 팔천 명도 안 돼요. 그런데 삼만 팔천 명이 성도 수가 아니라 봉사자 수예요. 봉사자 수. 그러니까 그 예배와 그 성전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성가대 사천 명이에요. 사천 명 중에 나눠서 이백팔십팔 명씩 교대로 계속 돌렸어요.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찬양대를 본격적으로 조직합니다. 역대상 이십오 장 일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요는 이러하니라. 여기 보면 다윗이 군대 지휘관과 더불어 찬양대를 세팅했어요. 무슨 말이죠? 다윗이 군대 조직처럼 엄격하게 군대 시스템 그대로 찬양대를 그렇게 조직했다는 거예요. 군대 명령체계, 아주 일사불란한 조직체계, 지휘자의 손끝 안에 죽고 사는, 그러면 군인들이 목숨을 걸고 훈련해요. 훈련하다 죽을 만큼 세게 훈련해요. 그런데 찬양대 조직을 그렇게 정비했다는 거예요. 군인들이 나라를 지키듯이 찬양대는 이 나라의 영적 생명을 지키는 파수꾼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엄격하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철저하게 훈련합니다. 그리고 신령한 노래를 하게 했어요. 그냥 노래가 아니라 영적인 노래, 하나님의 영광이 담긴 노래, 하나님의 생명을 담아서 퍼뜨리는 노래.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이는 다 헤만의 아들들이니 나팔을 부는 자들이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하나님이 헤만에게 세 딸을 주셨더라. 이 지휘자가, 이 찬양 리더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지자, 선지자라는 거예요. 이 선지자, 이 지휘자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하게 됐다는 거예요. 설교뿐만 아니라 찬양 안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서 선포되게 했다는 거예요.
찬양을 부를 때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거예요. 그 소리가 온 나라에 가득 차도록 이 다윗이 이 예배를 강력하게 세팅했어요. 그 나라에 하루 종일 기도 소리가 찬양 소리가 가득했으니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게 승리의 비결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승리의 비결을 꼭 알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여러분 찬양과 기도가 머리에 쟁쟁쟁, 귀에 쟁쟁쟁 울리게 여러분 삶의 세팅을 하셔야 돼요. 이 다윗의 찬양이 온 나라에 쟁쟁 울리듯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 소리가 쟁쟁쟁 울렸어요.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저희 교회 안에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이 기도와 찬양과 예배 소리가 가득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구절만 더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사 절에 제가 그냥 읽을게요. 여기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소리가 통했다. 소리를 내면 통하는 거예요. 요새 소통의 시대죠. 커뮤니케이션의 시대. 통해야 돼요. 몸이 왜 병듭니까? 순환계가 막히면 죽어요. 숨을 못 쉬고 혈관 막히면 죽어요. 통해야 살아요. 통해야 살아가는 이 시대, 소통의 시대에 하나님의 소리가 우리를 통하게 한다는 거예요. 연다는 거예요. 나를 열고 가족관계를 열고 문을 열고 하늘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을 열고 기도해야 기도로 통하는 거예요. 그게 사도행전의 비밀이에요. 기도하니 기도가 하늘, 하나님의 문의 통로가 돼서 열, 연 거예요. 그 기도 소리가 영적인 울림이 쟁쟁쟁 울려서 하늘로 통하고 하나님과 통해서 성령님이 임하게 되죠. 이 놀라운 소리의 비밀이 여러분에게도 해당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런 영적인 소리를 사모하면서 영적인 소리를 내고 영적인 소리를 들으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예배할 때 하나님과 통하게 하시고 하늘과 통하게 하시고 이 땅의 세상 사람들과 통하게 하시고 가족들과 나와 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예배가 영적인 울림이 있는 하늘의 감동을 주는, 끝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우리의 속사람에 살아서 쟁쟁쟁 울리는 살아있는 생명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